좀비 옆으로 짰어요.
이거 신림방 근처에 방금 사고 발소리.
그 재수한테 붙지 말고 이쪽으로 좀 와줘요. 여기 사람 없어.
재수가 있다고요?
5탄 남으시는 분 5탄 좀 주실래요?
5탄 탄삼에 있어, 탄삼에.
밖에 없어. 요거 저 안쪽에다 항아리 깔 테니까 좀
이거 그냥 자폭하는 게 낫겠다.
항아리 깐다고요? 그럼 안 될 것 같은데.
아, 그 햇방 그 가장 안쪽 방에 항아리 하나 깔게요.
아이고 뒤.
뭐야, 왜 뒤에 있어?
좀비가 MTF 잡아. 포탈.
SCP-173 successfully terminated.
땅콩이 뭐 해주는
할배 어디에요?
Termination cause unspecified.
한번 써보세요.
코코아 보이면은 먹어주세요.
서버실?
할배 서버실이라고 하고
서버.
할배 스토킹 소리에. 서버실 스토킹.
서버에서 빠졌다.
재밌겠다.
마지막 한 발.
할배 소리.
발소리 들린다 여기.
앞에.
할배방 앞에 할배방 앞에 할배방 할배.
뚝배기! Nice! 하하! 하하! Nice!
야, 몽둥이.